오늘 민선 칠 기 출범 백 일을 기념하는 언론인과 간담회 진행을 맡은 기획홍보실장 윤영갑입니다. 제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 북상으로 가보지도 못한 일기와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간담회에 참석해 주신 언론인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기자회견문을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아, 저는 서서 한 줄 알았는데 이렇게 앉아서 하라고 의자를 갖다 주네요. 앉아도 되겠습니까? 네, 감사합니다. 에, 오늘 그 제이십오 호 태풍 콩레이가 지금 북상을 하고 있는데 다행히 강한 바람은 불질 않아서 좀 그나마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날씨가 안 좋음에도 불구하시고 우리 언론인들께서 많이 이렇게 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지난 백 일을 이렇게 되돌아보면 길지 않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들과 또 우리 공무원들과 함께 하면서 최선을 다해서 군정을 운영해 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아직 미흡한 점도 있고 또 그러지만 믿고 이렇게 기다려 주시면 반드시 풍성한 결실로서 성공의 열매로 보답하겠다는 그런 약속을 드립니다. 국민의 눈과 귀가 되어서 정론 직필의 가치를 실천하고 계시는 언론인 여러분께도 격이 없는 소통을 해 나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많은 지원과 협력을 부탁드립니다. 이제 사 년의 임기 중에서 백 일이 지났습니다. 남은 기간도 이렇게 지나온 백 일처럼 늘 변함없이 또 언제나 어디서나 국민들과 함께 하겠다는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배부해드린 기자회견문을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경향북도에서 언제나 고향의 발전과 좋은 소식만을 염원하시면서 생업에 충실하고 계시는 향우 여러분, 제가 국민 여러분의 지지와 성원을 받아 군수로 취임한 지 백 일이 되어갑니다.
그동안 여러모로 지혜를 모아주시고 군정에 협력해 주신 데 대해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는 지난 백 일 동안 어떻게 하면 낙후된 내 고향 강진이 잘 살 수 있을까 늘 고민했습니다. 더불어 행복한 강진, 국민이 주인인 민선 칠 기 군정운영 방침의 실현을 위해서 밤낮 없이 고민하고 지혜를 짜내고 국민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함께하며 소중한 시간들을 지내왔습니다. 위대한 국민과 제가 함께 써내려갈 역사적인 강진 군정의 한 페이지를 장식하기 위해 튼튼한 토대를 마련하고자 하는 일념 하나로 매진해 왔습니다. 먼저 민선 칠 기 향후 사 년 동안의 군정 방향을 확고히 하였습니다. 지난 천구백구십오 년 역사적인 민선 일 기 출범 이래 이십삼 년이 흘렀습니다. 결코 짧지 않았던 그 기간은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는 강렬하고도 새로운 국민의 여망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따라서 금년 칠월 일일 출범한 대망의 민선 칠 기는 보다 안정적으로 그리고 확고하게 이 땅에 지방자치의 뿌리를 내려야 한다는 사명감에서 출발하였습니다. 군정 슬로건은 더불어 행복한 강진, 국민이 주인입니다로 정하고 군수실 입구와 국민과의 제일전 접점 기관인 군산하 사업소와 읍면사무소 입구에 여민동락의 현판을 내걸었습니다. 매일매일 그 뜻을 가슴에 새기며 팔백여 공무원과 함께 기쁨과 슬픔이 교차하는 국민의 일상을 공유하고자 하는 강렬한 의지의 표현입니다. 강진군정의 유일무이한 기준과 원칙은 오직 강진군민이라는 사실을 명심하고 철저한 봉사자로서 일함으로써 행복한 지역공동체 강진 만들기에 군정의 모든 역량을 결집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해 왔습니다. 둘째, 시간과 장소, 성별, 직업 등 차별 없는 소통의 리더십으로 국민이 주인이 되는 더불어 행복한 강진 시대를 활짝 열었습니다.
전화, 문자, 이메일, 페이스북 등 다수 국민들과 온라인 소통은 물론이고 국민 누구라도 자유롭게 찾아오실 수 있도록 군수실을 상시 개방하고 문턱을 없앴습니다. 또한 주말과 저녁에는 사업 현장으로, 마을로, 산책길로 국민을 직접 찾아가 소소한 일상과 불편사항, 발전적인 제안까지 생생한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관사를 사용하지 않겠다는 저의 소신에 대해서는 대다수 국민들의 의견에 따라서 관사 폐지 후 관광종합 안내소로 활용하기로 확정을 하였습니다. 저와 국민들 간의 격의 없이 소통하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아울러 관행적으로 행해져 오던 취임 직후 읍면 순방을 뒤로 미루었습니다. 때론 의례적이고 격식을 갖춰 국민들을 만나는 자리도 필요하겠지만 국민들의 꾸밈없이 진솔한 실제 생활 속으로 저 또한 가식 없이 들어가 보는 것이 먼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국민들이 계신 곳이라면 시간과 장소에 전혀 구애됨이 없이 민간 사회봉사단체, 연구회, 동호회 등 각종 직능단체 모임을 찾아가서 군정 추진 방향과 현안을 소개하고 협조를 구했습니다. 애로 및 건의사항을 청취하여 조치가 가능한 것은 즉시 시행하고 시간이 필요한 사항은 계획을 수립, 해결하는 등 양방향 소통과 소통의 질 향상에 심혈을 기울여 왔습니다. 셋째, 국민 행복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한 일자리 창출과 기업 유치 추진 시스템을 확보하였습니다. 우리 군을 포함한 대다수 농어촌 지자체는 지방 소멸의 우려에서 자유로울 수 없는 현실에 직면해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반드시 극복해내야 하고 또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전형적인 농어업군의 약점에도 불구하고 가시적이고 현실적인 대안은 오로지 일자리 창출과 기업 유치를 통한 인구 유입임을 이제는 저를 포함한 공무원은 물론 국민 모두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임기 내 강진산단 백 퍼센트 분양을 공식화했습니다.
지난 구월 일일 조직 개편과 인사를 통해 전담 조직인 일자리 창출과를 신설하고 부서 내에 투자유치팀 등 네 개 팀을 배치했습니다. 공무원은 물론 군민, 향우들까지 기업 유치 붐 확산에 대열에 적극적인 동참을 유도하기 위해서 행재정적 보상 방안을 마련하는 등 다양한 인센티브 제공 방안을 구상하여 운영하겠습니다. 이와 함께 일반 국민, 금융인, 기업인 등 각계각층 삼십여 명이 참여하는 민간 투자유치위원회를 구성 운영하고 매월 실시해오고 있는 실과소장, 읍면장 대상 기업유치 보고회도 지속 추진해 나가겠습니다. 이 같은 열정 어린 투자유치 노력에 힘입어 민선 칠 기 출범 이전에 십 퍼센트대에 머물러 있던 분양률을 삼십 퍼센트대로 껑충 뛰어올랐습니다. 이런 추세로 간다면 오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분양 완료와 함께 육십여 개의 기업이 삼천억 원을 투자해 일천여 개의 일자리를 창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넷째, 강진읍의 오랜 숙원인 동문안 일대와 중심상가 등을 개발하는 등 추진 동력을 확보하였습니다. 강진군의 역사, 문화, 행정, 경제의 중심지인 강진읍이 그동안 석권 위주로 개발됨에 따라 동문안 일대의 슬럼화, 공동화가 가속화되었습니다. 해당 지역 국민들의 불만 또한 적지 않았습니다. 이에 따라 침체된 동문안 일대 개발을 공약으로 채택하고 국도비 지원율이 높은 공모사업을 찾아 일로 매진한 결과 동문안뿐만 아니라 강진읍 전체를 아우를 수 있는 사백십삼억 원이 투자되는 네 건의 대규모 개발 사업들을 공모사업으로 확보하는 쾌거를 이룩했습니다. 이는 강진읍 균형 발전과 이를 통한 강진군 전역으로 개발 파급 효과를 염원해온 국민과 공무원의 합작품으로 철저한 사전 컨설팅과 시장 경제 실정에 맞는 논리 개발 등 치밀한 사전 준비를 통해서 얻어진 결과입니다. 무엇보다도 국민들로부터 군정에 대한 신뢰 확보와 지역 발전의 새로운 정지를 마련했다는 점에서 저에게도 큰 기쁨과 보람으로 여겨지며 이 기쁨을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다섯째, 행정의 대원칙인 절차와 원칙을 준수해서 중단 혹은 부진했던 사업의 정상화를 이루어냈습니다. 행정의 기본은 정해진 절차와 원칙을 준수해야 하는데 이의를 제기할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특히 공무원에게는 두말할 필요도 없이 행정의 대명제입니다. 취임 전부터 군수와 공무원의 선심성 사업 추진 등에 기인해서 기본적인 행정 절차 미이행으로 문제가 발생한 사업 현장의 볼멘 목소리를 많이 들어왔습니다. 민선 칠 기에는 선심성 사업 추진은 있을 수 없다고 강조해왔고, 지난 삼십오 년간의 오랜 공직 경험을 통해서 군정의 성패는 국민의 동의와 협조에 달려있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습니다. 이에 문제가 된 사업장의 공무원과 시공사, 주민들 간의 설득과 이해, 그리고 동의와 협조를 유도하고 누락된 행정 절차를 보완하여 흠을 치유함으로써 정상화와 함께 순조로운 추진 계기를 마련하였습니다. 마량항 북카페 설치 공사는 행정 절차 누락으로 지난해 일 년 동안 중단되었다가 사후 보완을 통해 이번 달이 말이면 완공이 돼서 그 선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트와 제트보트 운항을 예정으로 하는 가우도 해양 레저 사업도 사전에 실시하지 않았던 어민들과의 협의를 끝내고 지난 구월 이십일일 개장하여 지난 추석 연휴에 가우도에 이만여 명의 관광객을 불러들이는 데 일조를 했습니다. 마량 신마항에서 제주도 서귀포 간 화물선 운항도 지난해 시월 한 달간 운항한 후 중단되었지만 최근 전남도와 완도군, 장흥군과 유기적인 협조 체제를 구축하고 관련 어민들과의 협의를, 협의가 마무리 단계에 있어서 조만간 취항할 것으로 이렇게 예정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공직사회 내 소통문화 확산을 통해 업무는 자율적, 능동적으로 국민에게 친절 봉사하는 공직문화를 조성하였습니다.
지방자치 추진 동력은 공무원과 그 조직입니다. 민선 칠 기 군정 추진 방향에 맞는 행정조직 개편 필요성에 따라서 예산이 기확보되었었지만 내부 용역을 맡기지 않고 조직 내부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우리 직렬별 공무원 대표 열두 명으로 자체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다섯 차례에 걸친 자체적인 협의와 토의를 통해서 조직 개편을 확정하고 지난 구월 일일자로 인사를 마무리했었습니다. 국민에 대한 무한 친절과 봉사 마인드 확산을 위해서 업무 처리 과정, 전화 및 방문 민원 응대에 있어서 친절 서비스 제공 여부와 부정청탁 연루 가능성의 사전 예방을 위해서 상시 평가 한류 시스템도 구축을 했습니다. 행정평가와 공무원의 친절 청렴평가를 위해서 신설한 평가 법무팀과 납세자 보호관 배치가 그 역할을 충실히 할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또한 종합행정으로 일컬어지는 지방행정은 개인보다 조직 전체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국민 행복과 복지 증진을 최종적인 가치로 삼고 이루어져야 합니다. 따라서 필요한 정보는 공유하고 업무 특성상 관련 있는 부서와 사전 협의, 협업이 가능하도록 부서 간 연계 사업 추진을 위해서 칸막이를 제거한 티에프팀 운영 시스템을 구축을 해서 공무원 상호 간, 또 부서 간 소통 통로를 확보할 수 있었습니다. 현재 강진만 생태공원 조성, 가우도 개발, 고운산 공원화 사업, 다산 청렴 수련원 건립, 강진읍 동문안 일대 및 중심상가 개발 사업은 두 개에서부터 네 개의 과가 관련이 있고 또 세 개에서부터 여섯 개 팀이 공동으로 이렇게 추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티에프팀을 구성해서 추진하고 있고 조만간 가시적인 효과가 나타나리라고 확신을 합니다. 지난달 실시된 내년도 신규 시책 발굴 보고회는 군수실에서 실과장 위주로 참석해서 실시해오던 기존 관행에서 과감하게 탈피를 했습니다.
제가 각 실과소를 직접 방문해서 전 부서원 참석하에 군정 추진 방향을 공유하고 건의 및 애로사항 청취 등을 공무원들과 격의 없이 소통하면서 공직사회에 신선한 반향을 불러일으키기로 하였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향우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 국민과의 약속을 이행하고 십 년 후, 삼십 년 후를 내다보며 칠 대 분야 사십 개 사업의 군수 공약사항을 잠정 확정하였습니다. 앞으로 전문가와 국민의 다양한 의견을 들어서 최종 확정해서 본격적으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특히 임기 내 강진산단 백 퍼센트 분양을 반드시 실현해서 일자리를 창출해 내겠습니다. 이를 통해 국민소득 증대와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 피폐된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면서 홀몸 어르신, 노인, 장애인 등 모든 국민이 고르게 잘 사는 하나된 지역복지 공동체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공약한 사업들의 타당성을 면밀히 검토해서 임기 중에 반드시 완료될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경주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자랑스러운 향우 여러분과 공직자 여러분, 지난 백 일간의 소중한 경험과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애정어린 제언, 그리고 팔백여 공직자의 지혜를 한데 모아 앞으로 민선 칠 기 강진군정이 순항할 수 있도록 가능한 한 모든 노력을 아끼지 않겠습니다. 강진만의 독특한 자원을 지속적으로 발굴하고 잘되고 있는 것은 더욱 보완하여 발전시키고 더불어 행복한 지역 공동체 강진 만들기에 다일층 분발해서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네, 첫째, 강진군의 최대 현안이자 역점사업인 일자리 창출을 군정의 최우선 목표로 지속적으로 추진을 하겠습니다. 농수산물 가공과 유통업체, 마을기업과 사회적 기업을 집중 육성해서 상시 고용률을 제고하고 실버 일자리를 창출해 나가겠습니다. 관내 노동단지와 개별 제조업체, 노후 기반시설 확충 및 소상공인 등 지역 상권 육성에 힘써서 강진 경제의 기반을 튼실히 다지는 일에도 소홀히 하지 않겠습니다.
둘째, 우리 군의 기간산업이자 생명산업인 농림, 축사, 축수산업의 자생력을 키워나가겠습니다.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의 보조금에 의존하는 농어업은 결코 성공할 수 없음이 전 세계적으로 입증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제로베이스 상태에서 농림 축수산업의 육 차 산업화와 자생력을 키우는 선진 농어업 육성에 선택과 집중을 하고 공모사업인 대단위 스마트팜을 유치해서 변화하는 농수산물 소비 트렌드에 적극적으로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향토색 짙은 문화예술을 접목한 체류형 관광산업을 집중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강진의 몽마르트 언덕 조성과 중저가 숙박시설과 국내 최대 루지 테마파크 조성을 위한 인자 유치, 그리고 전국적인 이목을 받고 있는 가우도 특화 개발을 통해서 재방문율을 높이는 관광정책에 초점을 맞춰서 체류형 관광지로 육성해 나가겠습니다. 넷째, 더불어 행복한 강진만의 정이 흐르는 복지 공동체를 실현해 나가겠습니다. 장애인 및 홀몸 어르신 등을 위한 주거환경 개선, 마을 경로당을 기초복지시설로 추진하고 현재 천이백 명 수준인 노인 일자리 사업을 천오백 명으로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이와 함께 일천 원 단일 요금 국내버스를 운영하고 열악한 지역 의료 서비스 수준 향상에도 최선을 다해서 국민 모두가 행복한 복지 공동체 강진을 반드시 실현해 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주요 기반시설 확충으로 지역 간 균형 발전을 유도해 나가겠습니다. 구도심인 동문안 일대와 중심 상가, 서문안, 그리고 읍내 농촌 지역과 균형 개발을 추진을 하고 그 효과가 강진군 전역으로 확산되도록 해 나가겠습니다. 또한 향교 앞에서 봉곡사 입구 간 도로 개설을 우선적으로 추진하고 북산면 주민들의 오랜 숙원 사업인 만천여째 터널 공사도 조속히 추진할 수 있도록 전남도와 긴밀히 협의하는 등 사전 준비를 철저히 해 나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삶의 공동체인 내 고향 강진을 행복하게 만드는 일이야말로 국민과 공무원, 향우 모두가 나서서 함께 해야 할 시대적인 소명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부터 새로 시작하는 각오로 함께 합시다. 저와 팔백여 공무원들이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고향 강진을 번영과 행복의 땅으로 바꾸어 나갑시다. 그래서 우리 후손들이 이 땅에서 희망을 키우며 미래를 갖고 나가도록 합시다. 우리가 반드시 해내야 하고 또 해낼 수 있다고 확신합니다. 지난 백 일 동안 저에게 보내주신 지극한 관심과 성원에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국민 여러분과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